제주 순정TV는 구독자 10,000명을 향해 달려가 보려고 합니다. 2021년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1년 제주 순정TV 첫 소식은 비자림로 공사 예정지 주변 땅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제주의 땅은 무엇일까요? 농지일까요? 들판? 곶자왈? 아니면 부동산일까요? 오늘 제주 순정TV는 전국적으로 경관 훼손과 환경 파괴 문제로 논란이 된 비자림로 공사 예정지 주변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도로를 개설하거나 넓히는 것은 땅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제주의 땅은 누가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16년 2월 제주도가 발행한 도보에는 비자림로 확장공사 구간 측량 조사 등 출입 공고가 나와 있고 비자림로 확장공사에 편입되는 토지 조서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조서에 나온 수치만을 보면 편입 토지의 90%가 주식회사 제주축산개발과 정규진에게 속해 있습니다. 정규진은 현재 제주축산개발의 대표입니다. 이 땅들이 처음부터 정규진 혹은 제주축산개발의 소유는 아니었을 겁니다. 원래는 그 지역에서 살아가던 주민들에게 속해 있었겠지요. 보통 도로가 신설되거나 확장되면 그 주변 땅의 가치가 상승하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럼 정규진은 비자림로 주변에 어떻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규모의 땅을 소유할 수 있었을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그 역사 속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전쟁이 끝나고 이승만 전 대통령이 각별히 신뢰했던 밴플리트 장군이 제주의 동양 최대의 미국식 목장을 만들어 소를 집중 사육해야 한다고 건의했습니다. 전쟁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곧 실무 추진반이 구성되었습니다. 1957년 밴플리트와 함께 제주를 직접 방문한 이승만은 송당을 개발 지역으로 정하고 5월 23일 관덕정 앞에서 진행된 시민 환영회에서 우리 국민도 이제는 쇠고기를 먹어야 합니다라는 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장 일대는 예로부터 송당마을 공동 목장으로 사용하던 곳으로 공유지는 오름 하나뿐이고 대부분 개인 소유지였습니다. 부패 정권인 이승만 정부가 이 땅에 대해 정당한 보상을 했을 리가 없겠지요. 이승만은 무상 임대 조건으로 땅을 확보하라고 제주도에 지시했고 당시 길성윤 제주도지사는 공무원과 지역 유지를 동원하여 거의 반강제적으로 토지를 확보하여 주민들의 반발이 컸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통령의 지시에 따른 무리한 공사로 급속도로 건설 작업이 추진되었고 4개월 만에 1차 공사가 끝났습니다. 하루에 150명 정도가 작업에 투입되었는데 무리하게 진행하느라 사고가 잦았고 사람이 숨지는 사고도 많았다고 합니다. 현재 이승만 별장이라고 알려진 건물도 이때 지어졌는데요. 자가발전시설, 구내 전화, 식수를 공급하기 위한 풍차와 12km의 수도관, 그리고 목장도로, 35km의 철조망도 이때 설치됩니다. 당시 도로가 없던 곳에 목장도로를 개설한 것이 바로 비자림로의 시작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이렇게 300만 평 규모의 목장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자유당 정권이 무너지고 박정희의 5.16 군사정권은 송당 목장을 매각하겠다고 결정합니다. 무상임대 형식으로 강제적으로 뺏은 땅이었으니 당연히 제주도민들에게 돌려줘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서슬퍼런 군사정권 하에 도민들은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기 어려웠을 겁니다. 결국 국립제주목장은 민간에게 불하되는데 1963년 우여곡절 끝에 3호그룹이 1억 6천만 원에 인수했습니다. 3호그룹은 정규진의 부친인 정재호가 세운 기업으로 1960년경까지만 해도 재계 랭킹 1, 2위를 다퉜습니다. 1950년대 말 3호그룹은 삼호방직, 대전방직, 조선방직, 삼호무역, 저축은행, 제일화재, 삼양흥업, 유창물산, 원양수산, 동화통신 등 거대 기업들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업을 성장시킨 배경에는 당시 권력 핵심인 이기붕 부통령과의 끈끈한 유대관계가 있었습니다. 당시 대통령의 실세 비서관인 박찬일이 정재호의 처남 매부지간이기도 했습니다. 정재호는 막강한 권력을 등에 업고 저축은행을 불하받았고 그 은행 돈을 바탕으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일반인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제주도 땅을 소유한 이들은 대부분 외지인이었습니다. 1989년 제주도가 국회 건설위에 제출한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제주도 내 100만 평 이상 땅을 소유하고 있는 법인 1위부터 5위까지의 순위가 전부 제주도가 아닌 곳에 주소를 둔 법인이었으며 50만 평 이상의 땅을 소유하고 있는 개인 역시 표선면 마을 공동목장 소유자인 마을 대표를 제외한 4명이 모두 외지인이었습니다. 1990년 평민당 부동산 투기 조사위원회 제주지역조사반은 재벌들이 소유하고 있는 기업 목장인 제동목장, 송당목장, 조천목장, 성읍목장 등을 조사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규모가 큰 7개 목장 면적이 모두 1619만 평으로 도내 총 사유지 4억 3,084만 평의 4%나 되지만 사육되는 가축은 3,600마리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조사반은 재벌들이 소유하고 있는 제주의 목장이 목장 용도로 사용되기보다 부동산 투기 목적이 짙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송당 목장은 원래 마을 주민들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국가는 주민들에게 강제로 그 땅을 빼앗다시피 하여 국립목장을 만들었지만 몇 년 운영도 하지 않고 대기업에게 특혜 불하였습니다. 아무리 50년 전 가격이지만 당시 가격이 1억 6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제주순정TV는 최근 부동산 매물 사이트에서 그 목장이 매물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그 가격이 자그마치 6,500억이었습니다.
4000배 이상 가격이 뛴 겁니다. 최근 가격이 이렇게 급증한 데는 비자림로 확장과 제2공항 건설 소식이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과연 제주의 땅은 누구의 것입니까? 그리고 시민들의 혈세를 쥐어짜서 기반 시설을 만들었을 때 그 열매는 누가 따먹고 있을까요? 오늘 순정TV는 오마이뉴스, 중앙일보, 제주의 소리, 재민일보, 국민일보, 한국일보, 한겨레신문 등의 기사의 내용을 토대로 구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제주 순정TV도 구독자 10,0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